타는 이상 국민의 힘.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제가 사실은 제주도가 저에게 굉장히 특별한 곳입니다. 혈연이나 지연이 없는데요. 저랑 7, 8년 전부터 페이스북 친구만 하셨어도 아실 겁니다. 제가 머리가 굉장히 아프고 삶의 기로에 섰을 때 꼭 찾는 곳이 제주도입니다. 네. 제가 이게 거짓말이 아니라는 건 제 7, 8년 전부터 제 페이스북만 파고 들어가도 나옵니다. 제가 당협위원장이 되기 직전에도 정치를 진짜 할 것이냐 말 것이냐도 이곳 제주도에서 결정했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이곳 제주도에 와서 제가 너무나 행복한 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 전국을 다 순회를 했는데요. 지금 이곳처럼 힘차고 뛰어난 장수들이 있는 곳을 저는 보지 못했습니다. 존경하는 우리 고기철 도당위원장님 잠시만 올라와 주십시오. 네. 우리 고광철 당협위원장님도 잠시만 올라와 주십시오. 김승욱 당협위원장님도 잠시만 올라와 주십시오. 제가 오늘 너무 기분이 좋은 것은 이곳 제주가 우리 국민의힘에 결코 녹록한 곳이 아님에도 결코 포기하지 않는 고기철의 목소리가 있습니다. 고광철의 목소리가 있습니다. 김승욱 당협위원장의 포효가 있습니다. 이렇게 훌륭한 장수들이 우리 제주를 지켜준다면 제주 다시 일어설 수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 여기에 있는 저 김민수보다 이 세 분의 이름을 드높여 보겠습니다. 제가 선창하면 후창 힘차게 세 번 해주십시오. 이재명에게까지 들릴 정도로 힘차게 해주십시오. 고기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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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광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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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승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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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쳐주십시오.
김민수! 김민수! 김민수!
제가 연설을 해야 되는데 연설 전에 해야 될 말이 많이 생겼습니다. 여기 우리 김준 부위원장님 잠깐 나와주십시오. 지금 이렇게 두 명 합치면 애가 몇 명인 줄 아십니까? 대한민국 합계 출산율이 0.7이 무너졌는데 김준 부위원장 아이 5. 애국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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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김민수 아이 5. 이 무대 위에 있는 두 명만 봐도 대한민국 미래를 위해서 얼마나 기여하고 있는지 나오지 않습니까? 제주 도민들에게 알려주십시오. 국민의힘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진심으로 걱정하고 있다. 우리 김준 부위원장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제가 연설해야 되는데 연설 못하겠어요. 아까 저에게 이 열쇠고리 주신 아기 있었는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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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뒤에 저기 옆에
올라와 보실래요?
애국자! 애국자!
저한테 와서 선물을 주고 가셨는데 하나는 태극기, 하나는 성조기입니다. 몇 살? 16살 학생도 알고 있는 한미 동맹의 중요성을 이재명이 모르고 민주당이 모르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16살 소윤이도 알고 있는 한미 동맹의 중요성을 대통령직에 앉아있는 이재명이 몰라서 되겠습니까? 우리 소윤이가 이재명보다 100배, 1000배, 10,000배 낫습니다. 이름 한번 외치겠습니다. 정소윤!
정소윤! 정소윤! 정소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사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성대결절이 나서 목소리가 좋지 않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에게 주어진 시간이 아까 한 20분이라고 하셨는데 한 10분 지나가 버렸나요? 하고 싶은 데까지 하겠습니다. 네. 여기에 계신 존경하는 선배님들, 그리고 존경하는 당원 여러분, 국민 여러분, 제주도민 여러분, 이곳 제주는 평범한 그냥 섬 지역이 아닙니다. 그렇죠? 권력으로부터 자율성을 지켜왔고 몽골의 억압도 버텨왔던 자율성과 공동체의 강한 굳건한 의지가 살아 숨쉬는 곳 아닙니까? 혹독한 근대사에서도 똘똘 뭉쳐서 그 어떤 지역보다도 인간의 존엄과 공동체의 존엄을 지켜왔던 곳 아닙니까? 이곳 제주가 대한민국을 살리는 큰 바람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죄송한데 저기 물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제가 여러분들께 질문 몇 가지만 드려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제가 사랑하는 제주에 와서 아름다운 목소리를 들려드렸어야 되는데.
충분히 아름답습니다.
네. 대한민국이 지금 위기 상황인 것 같다. 손 들어 주십시오. 네. 위기 상황인데 이미 늦었다. 늦은 것 같다. 손 들어 주십시오. 네, 이미 늦은 것 같다가 한 30분 드신 것 같습니다. 아직 늦지 않은 것 같다. 손 들어 주십시오.
우리가 있다. 우리가 있다.
대한민국이 무너졌다, 이미 늦었다고 손 드신 분들은 그만큼 속이 답답해서 드셨을 겁니다. 그 분들조차도 대한민국이 이미 무너졌지만 어쩌면 우리에게 한 번 더 대한민국을 지킬 기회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이 자리에 나오셨을 겁니다. 우리가 진짜 늦었다라고 생각했다면 이곳이 아니라 대한민국을 떠날 준비를 하고 있을 겁니다. 여기에 선배님들께서, 형님들께서, 동생들이, 누나들이 이 자리에 있는 이유는 그래도 우리 힘 모아 자유대한민국 지켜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믿음 때문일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지금 어디까지 무너져 있는지 여러분들께 짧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진짜로 자유가 무너졌다 생각하시는 분 손 들어 주십시오. 다, 네, 좋습니다. 대한민국 자유가 왜 무너진 것 같은가요?
이재명 때문입니다.
이재명 때문입니까?
이재명 독재! 독재 정권! 정권 내라!
진지하게 묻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자유가 진짜 무너졌다를 몸으로 느끼시는 분만 손들어 주십시오.
짧게 말 못습니다.
좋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이 자리에 모여서 대한민국의 자유가 무너지고 있다고 외치고 있는데 수많은 국민들은